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룸영어 Pronunciation 백일. 오늘은 어, 이름 Phonetics 중에서 네, Plosives, 파열음에 대해서 함께 배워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Phonetic Symbols에 대해서 알려드렸어요. 그렇죠? 네, 그 중에서 맨 처음 있는 P, T, K, B, D, G 발음입니다. 네, 알파벳이 아니고 발음 기호 속에 있는 phonetic symbols에 대해서 각각이 어떻게 발음되는지를 설명드리려 합니다. 자, 그 중에서 이제 이 plosives, 파열음, 우리말로 터짐 소리라고 하는 건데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voiceless, 네, 무성음이 있고 voiced, 네, 유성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성음에 해당되는 것이 P, T, K이고요. 유성음에 해당되는 것이 B, D, G 발음입니다. 각각이 어, 어떻게 발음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P 발음입니다. P 발음은 우리말에 네, 피읍 발음과 유사하죠. 네, 그리고 어, 때로는 쌍비읍으로 발음나기도 합니다. 자, 예문을 들, 들려드릴, 보여드릴 텐데 예문은 발음 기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각 발음 기호가 어떤 알파벳인지 유추하면서 어, 발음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나씩 발음을 들어볼게요.
Page,
네, 발음은 조금 느리게 들리게 어, 만들어 두었습니다. 자, page 할 때 그 p 발음입니다.
sleep,
자, 이 p 발음이 어, 발음의 끝에 가게 되면 sleep 해가지고 우리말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말의 받침에 피읍 발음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영어도 p가 받침에 가게 되면 약간 비읍 발음이 나게 되죠. 그렇죠? 다시 한번 들어볼까요?
sleep,
그렇죠? sleep입니다. 그 다음에
happy,
자, 이거를 happy 하지 않고 어떻게 발음하죠? happy, happy라고 발음합니다. 쌍비읍 발음이 나는 거죠. 이유는 모음과 모음 사이에 p 발음이 오게 되면 그 모음 사이에서 무성음인 p가 유성음처럼 발음 나는 거죠. 그래서 p보다는 p에 가깝게 발음이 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happy,
happy, happy, I'm happy 이렇게 발음하는 거죠. I'm happy 이렇게 하지 않고요. 다시 한번요.
happy,
자, 그 다음에 이 P 발음이요. S가, S와 붙게 되면 네, P 발음이 약간 S의 영향을 받아서 P 발음이 납니다.
sport,
그렇죠? sport, sport 이렇게 발음 나는 거죠. 자, 전체 네 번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page, sleep, happy, sport,
네, 자, 그 다음에 P 발음과 똑같은 어, 무성음인 T 발음입니다. 자, T는 우리는 그냥 어, 티읕 발음이나 아니면 쌍디귿으로 발음이 납니다. 자, 그래서 밑에 있는 단어의 발음을 한번 생각해, 알파벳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네, trip입니다.
trip,
보통 이제 이 T 발음이 뒤에 R, R이 오게 되면 T 발음이 약간 R과 붙으면서 T 발음보다는 약간 츠 발음 가깝게 발음이 나요. 그래서 trip이라고 발음 날 수도, 할 수도 있지만 trip, trip 해서 약간 츠 느낌으로 발음할 수도 있습니다.
Sister,
자, 아까 S와 뭐가 붙으면요? P가 붙으면 P 발음이 P 됐던 것처럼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S와 T가 붙으면 T 발음이 약간 쌍디귿 발음이 나요. 뜨 발음이 되죠. 그래서 sister가 아니고요. sister, sister. 자, 다시 한번요.
sister.
네, 이렇게 발음이 납니다.
Water,
그렇죠? Water입니다. Water입니다. 자, 이때는 T 발음이 약간 네, 그 flapping sound가 되어가지고 르 발음이 나요. 물론 영국식 발음할 때는 water, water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죠.
water.
Water.
Meat,
그리고 M E E T입니다. 그래서 meat입니다. 이때 I 발음은 조금 길게 발음해 주셔야 돼요. 자, 네 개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trip, sister, water, meat.
네, 자, 그 다음 발음은 K, 역시 무성음이고요. 자, K 발음은 우리말의 키읔 발음이나 아니면 쌍기역 발음이 될 겁니다. 자, 단어, 네, 알파벳 생각해 보시고요.
Cool,
그쵸? Cool입니다. Cool.
skate,
자, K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무성음들이 S와 붙으면서 어떻게 해요? 약간 유성음화 되거든요. 그래서 끄 발음이 돼요. 그래서 skate 아니고요. Skate, skate.
skate.
그렇죠? Skate 발음이 되고요.
Become,
자, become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모음과 모음 사이에 K 발음이 오면 역시 무성음이 유성음화 되면서 become, become 이렇게 느낌 발음이 됩니다.
become. Park,
그리고 마지막에서는 또 그냥 조금 터지는 소리가 돼요. 그렇죠? Park, park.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cool, skate, become, park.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유성음입니다. Voice sound이고요. P 발음과 이 B 발음이 유성음, 무성음의 차이고 발음 나는 조음 위치가 같습니다. 자, 그래서 P, B 이런 거죠. 그렇죠? 자, 우리말의 비읍 발음과 유사합니다. 자, 그래서요.
Blue, band, baby, club.
그렇죠? Blue, band, baby, club 이고요. 어, 받침으로 갈 때는 역시 비읍 발음으로 발음 나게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Blue, band, baby, club.
네, B 사운드였고요. 자, D 사운드입니다. 앞에 나왔던 무성음 T와 발음 나는 조음 위치가 같습니다. 자, 근데 우리말의 발음은 디귿 발음이죠.
Dish, student, red,
자, 발음의 앞쪽에 있게 되면 네, 그냥 dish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중간에 있어도 student, 그리고 끝에 가도 red입니다. 근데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 우리말의 끝소리에는 음가가 어, 그 으 음가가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어, 특이하게 red라고 읽으면 안 되고요. 저 D 발음, phoneme D는 발음이 받침으로 가야 돼요. 그래서 red 하지 마시고요. red, red 이런 느낌입니다.
red,
이런 느낌이죠. 약간 받침 느낌으로 발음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면요.
dish, student, red,
자, 그 다음입니다. 네, G 발음입니다. 자, K 발음과 마찬가지로 네, 발음 나는 위치는 비슷합니다. 자, 근데 이 G는 우리말의 기역 발음이고요.
greed,
Greed입니다. 네, G R E E D입니다.
greed, finger, legal, unplug,
Finger, regal, unplug. 자, 앞에 나왔던 무성음과 유성음의 차이는 뭐냐면 무성음은 어, 약간 된소리로 발음이 나요. 그러니까 유성음화되면서 된소리화되어서 그러니까 P가 뿌가 되고 T가 뜨가 되고 그리고 어, 크가 끄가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 있는 이 유성음들은 원래의 음가인 b, d, g의 음가 그대로 발음나는 편입니다. 자, 그리고 어, 초성이든 어, 그다음에 그 중간에 발음이 오든 아직 마지막에 발음이 오든 그 음가가 크게 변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제 이 유성음의 특징입니다. 자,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요.
greed, finger, legal, unplug.
자, 이렇게 발음이 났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plosives, 자, 유성음과 무성음 어, 전체 발음이 나는 것을 한번 확인해 보았습니다. 나중에 또 다른 단어로 내용들을 확인해 드릴 겁니다. 네, 그때 또 함께 배우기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